여기가 그 조안동.
응, 경치가 멋있잖아.
목원대.
아, 여기가 거기네.
이게 목원대. 저기가 영일대, 그 뒤에. 아파트도 보이는데.
유성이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여기가 유성.
위에 올라가.
그지?
예.
이렇게가 유성.
이거 조안동이죠. 조안동, 반여동.
저쪽이 저거네. 군사.
저쪽 스마트시티 있는데, 여기 유성.
왜 우리 집 안 보여? 저쪽으로 보여야 되겠네.
대동은 저쪽 끝으로 봐야지.
저쪽으로 보여야 되겠네.
예.
와, 한눈에 보인다. 형님 사진 좀 쭉 찍어가지고 좀 이따 카톡으로 좀 보내줘. 내 거는 사진빨이 약해. 야, 저게 그거라고? 오우, 씨.
예, 맞잖아요. 예.
그래, 그거밖에 저렇게 높은 빌딩이, 그거밖에 없는 것 같긴 한데.
아무튼, 저쪽으로 봐요. 그리고 저기가 그거 같은데, 저기 스마트시티 뒤에 저기 볼록 산 사이에 있는 거에, 거기 저기 와동, 거기,
오. 요게 스마트, 어. 그래, 읍내동 현대아파트구나, 저게. 요게 스마트시티니까, 예?
읍내동인가? 예, 예, 거긴가 하여튼 그런 것 같은데.
어, 맞아. 그거네. 저게 현대아파트 같아.
아니면은 그거, 저기 뭐지?
어, 아니, 맞아, 맞아. 그럴 것 같아.
연축동인가 거기에 있잖아. 거기에 좀 높게 있는 거.
여기가 어디가 저거는
와동에 있는 그 두 개짜리가 있는 거 있잖아.
저게 계족산이네.
거기 같은데? 와동 같은데 저거?
저기 뻘떡, 저거 옆에 뾰족 튀어나온 거 저기가 그 정자 있는 데네.
읍내동은 요 스마트.